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회원가입할 때 제가 코드를 하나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그 코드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과 더불어서 이십 퍼센트 payback까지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사십이 퍼센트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거 선택해서 회원가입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여덟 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세 개 체크해 주신 다음에 referral code 확인해 주시고 Create Account 눌러주시게 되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Click to Verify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세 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케이와이씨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트겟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세요. 그럼 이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confirm 버튼 클릭해주시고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Verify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주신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을 해주시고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Continue 버튼 눌러주도록 할 텐데 이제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First name은 이름, Last name은 성을 둘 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을 해주세요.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 찍고 업로드 눌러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은 Enable Camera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 케이와이씨 인증 끝났으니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겟 홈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오티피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오티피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세요. 그러면 숫자 여섯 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숫자를 기억하셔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두 인증 과정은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비트겟으로 테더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을 눌러서 deposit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저렴한 티알씨 이십으로 설정을 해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할 거고요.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들어와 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에 복사했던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서 입금처에는 비트겟을 찾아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비트겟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된 모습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옮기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좌측 상단에 퓨처 눌러서 유에스디티 퓨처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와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티 퓨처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우측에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하고요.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우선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을 눌러서 여러가지 보조 지표를 추가해 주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검색을 해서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엠에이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잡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방식을 선택을 해주시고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크고 isolated는 리스크가 적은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가 있는데 레버리지는 예를 들어서 십 배를 설정하고 거래를 진행한다고 가정했을 때 십 퍼센트의 상승이 있다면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 따라 롱 포지션은 백 퍼센트 이익을 보는 방식이고요. 숏 포지션은 백 퍼센트 손해를 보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의 경우 청산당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십 배에서 스무 배 사이나 혹은 리스크를 감수하실 수 있는 만큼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비중 설정해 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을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average price는 평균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reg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요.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있는 full position 티피에스엘 밑에 이 연필 모양 눌러서 손절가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알오아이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하단에 있는 close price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직접 적어서 지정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시거나 flash close 눌러주시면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flash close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네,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우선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보고 설명해주는 방법에 따라 매매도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제 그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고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한 달 동안 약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일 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선 트레이드 백일은 싱가포르에 위치한 글로벌 플랫폼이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렇게 그냥 가입만 해도 기본 강의를 들을 수가 있고 경험을 좀 더 쌓으면 T포인트를 통해서 프리미엄 강좌도 무료로 수강이 가능합니다. 돈을 넣고 바로 실전 매매를 하기보다는 이렇게 강의를 들으면서 기초를 다진 후에 실전 매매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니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백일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세요. 확실히 다릅니다. 그리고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하면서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퍼센트의 수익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해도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거래를 하다 보면 수수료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